안녕하세요 여러분, 모야입니다. 네 여러분, 저도 드디어 구입을 해서 어제 배송을 받았습니다. 바로바로 모여봐요 동물의 숲 모노폴리. 짜잔. 네, 이 게임 보드게임이고요. 부루마블 같은 그런 게임인데 사실 2020년도에 우리 동물의 숲이 발매가 됐을 때 미국에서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발매가 됐었죠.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2년이 지난 지금 2022년이 되어서야 이렇게 정식으로 발매가 됐습니다. 이제서라도 발매가 돼서 다행이긴 하지만 우리 동물의 숲 열풍이 끝난 다음에 <laughs> 발매가 돼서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일단 박스를 보시면 빠르게 진행되는 자산거래 게임이라고 되어 있고, 섬생활을 즐기고 너굴마일을 얻어 승리하세요. 최대 4명까지 플레이가 가능하고 8살, 8세 이상부터 플레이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뒷면을 볼까요? 오, 모여봐요 동물의 숲 무인도 이주 패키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섬으로 떠나 자원을 모으고 너굴 마일리지를 얻으세요. 일도 하고 마을 사람도 만나고 너굴 상점에서 물건도 구입할 수 있다고요? 와! 캐릭터 스킬을 선택하고 배를 얻으세요. 가장 많은 너굴 마일리지를 얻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대충 이렇게 생긴 것 같은데요. 한번 내용을 열어봐야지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열어볼까요? 릴리안이다. <laughs> 리키도 있고 릴리안도 있고 제시카도 있네요. 자, 열어볼게요. 두두두두두 짠! 여울이가 바로 보였네요. 섬을 여행하며 가장 많은 너굴 마일리지를 모아보세요. 장식을 구매하세요. 그리고 마일리지 카드로 자원과 배를 교환해서 너굴 마일리지를 얻으세요. 짜자잔. 오. 이렇게 뚜껑이었었네요. 보면 이게 아마 게임 설명서 같은 것일 것 같아요. 그렇네요. 오, 보면은 네, 재밌게 잘 알아서 해봐라 이런 내용이겠죠? 요게 게임판인 것 같은데요. 게임판 자체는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요렇게? 요런 정도? 요런 정도 느낌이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과일도 있고 뭐도 있고 도도항공 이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감옥, 또 감옥에 갇힐 수도 있나 봐요. 우리 모동숲에는 감옥이 없는데 여기 감옥이라는 게 추가가 되어 있네요. 약간 기존 모노폴리랑 동물의 숲을 묘하게 섞어 놓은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장식, 찬스, 너굴 마일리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이 박스를 보면 이렇게 아이고, 칩 같은 게 또 이렇게 있어요. 칩이 또 이렇게 네 사람의 칩이 이렇게 있고요. 벌써 하나 떨어져 버렸네. 벨도 이렇게 칩으로 표현이 되어 있군요. 그리고 여기도 칩이 3장이나 되네요. 와, 이거 잊어버리면 진짜 속상하겠는데? 관리하기 힘들겠다. 저 이런 거 엄청 잘 잊어버리거든요. 그리고 여기 또 이런 게 들어있는데요.
요거는 캐릭터 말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한번 열어볼까요? 일단은 주사위가 특이하게 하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주사위인데 이렇게 6개가 그려져 있죠? 하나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아까 설명서 보니까 여기에 무슨 스티커를 붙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보시면 짜자잔. 네, 나름 뭔가 꽤나 정교하게 만들어진 느낌이긴 하네요. 약간 오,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정교하네. 허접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피규어가 좀 정교한 느낌이 좀 있네요. 히피펌을 하고 있네요. 히피펌을 하고 있고 노란색 스웨터를 입고 있는 가방도 예쁘게 메고 삽을 들고 있습니다. 이야, 이 친구는 낚시하네요. 근데 머리 색깔 너무 예쁜 머리 색깔인데? 민트색 머리 색깔이 있고 그 물고기, 이거 농어인가? 농어를 낚고 있는, 예, 농어에게 농락당하고 있는 우리 플레이어를 형상화한 네 번째 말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되게 정교합니다, 생각보다. 그리고 또 이런 카드들이 있어요. 얘는 아까 그 빈 주사위에 붙이는 스티커인 것 같고요. 오, 구명투부 8마일, 버섯 파라솔 8마일. 보면은 가격 벨과 마일이 들어가 있고요. 아마 얘네들을 모아가지고 이게 너굴 마일을 모은다라는 게 이런 의미인 것 같은데 얘를 이제 벨로 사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아, 찬스 카드네요. 이건 찬스 카드. 가장 친한 친구들과 천국 같은 섬에서 지낸다면 너무 멋지겠죠? KK가 나에게 공연을 보여준대요. 이벨 그 찬스, 돈을 얻을 수 있는, 돈을 얻을 수도 있고 지불하기도 있네요. 지불. 게임을 진행할 때 좀 더 재미있고 또 유리하고 혹은 불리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찬스에 대한 카드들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너굴 마일리지 카드, 뒤에 마일리지가 그려져 있죠. 여기 보면은 마일리지를 잃기도 하고 받기도 하는 다양한 미션들이 숨겨져 있는 그런 어떤 카드인 것 같습니다. 요거를 또 여기 너굴 마일리지 칸에다가 이렇게 놔야 되는 거겠죠? 그리고 돈을 주고 벨을 주고 사야 되는 요 가구들, 장식들, 이런 것들은 아마도 여기다가 이렇게 놔야 되는 거겠죠? 자, 모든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모노폴리를 플레이할 수 있는 모든 준비가 완료가 됐는데요. 일단 제가 시범으로 한번 저도 방법을 알아야 되니까 한번 저 혼자 해볼게요. 이렇게 말은 두 사람으로 세팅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 말, 그리고 두 번째 말. 1벨짜리 5개랑 5벨짜리 주머니 하나, 이렇게 해서 10벨씩 가지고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각 사람의 얼굴이 그려진 어떤 토큰 같은 건데요. 이것도 게임할 때 필요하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출발점에 우리 말들이 서 있습니다. 이렇게 플레이어 두 사람이 서 있는데요. 이 두 사람은 시작하기 전에 이 4장의 스킬 카드 중에 한 장씩을 뽑아야 합니다. 이 스킬 카드 4장에는 각 캐릭터마다 가지고 있는 어떤 고유의 스킬을 뽑을 수가 있는 건데요. 자원을 한 섬에서 2개, 얻을 수 있다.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온 자원을 판매하고 또 다른 자원 하나 더 선택해서 판매할 수가 있다. 그리고 자원을 판매할 때 3배를 추가로 더 받는다. 장식을 구매할 때 3배를 빼준다. 이런 되게 좋은 어떤 네 가지 혜택이 있어요. 이 네 가지 혜택 중에 하나를 뽑아 가져가면 됩니다. 짜잔. 자원을 판매할 때 3배를 추가로 받는다. 요 스킬을 주고 또 다른 친구한테는 요걸 줄게요. 또 다른 자원을 한 번에 두 개씩 판매를 할 수가 있다. 요거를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주사위를 던져보면 되겠죠. 일단 주사위는 요 숫자가 나온 주사위 먼저 던지는 거예요. 뿅! 1이 나왔네요. 이 친구가 한 칸을 이동하면 되겠죠. 이렇게 처음으로 방문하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의 이 코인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화석 하나를 가져가는 거죠. 이 화석 코인 뒷면을 보면 4벨짜리 가치를 가진 화석 코인을 하나 이 친구가 묘묘묘 가져갑니다. 혼자 놀게 하니까 재밌다. 대헷. 하나, 둘, 셋, 넷. 아, 이런. 자, 이렇게 되는 경우 한 곳에 두 친구가 같이 있게 되죠. 그리고 이 친구는 이미 초록 모자 친구가 먼저 발견해버린 섬이기 때문에 이 나비를 이 뽀글머리 친구도 하나 가져가고, 그리고 저 초록머리 친구도 하나 가져가게 됩니다. 짜자잔. 이렇게 하나, 둘, 셋. 감옥이라는 곳에 방문을 하게 됩니다. 이 감옥에 갇히게 되면 한동안 여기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빠져나오려면 다음번 차례가 됐을 때 5배를 내고 빠져나가거나 아니면 내가 주사위를 던져서 6이 나와야지만 나갈 수 있어요. 근데 6이 잘 안 나오잖아요. 3번 정도까지 더 6을 던져보고 그래도 안 나오면 그 다음 차례, 그러니까 네 번째 try에서 이동할 수가 있는 거죠. 오, 바로 빠져나왔다. 오, 이제 이 친구 여기서 나갈 수 있어요. 한 번 더 던져서 빠져나가는 거죠. 그러면 1. 혼자 하니까 기분이 되게 이상하다. 자, 요게 바로 너굴 마일리지 카드가 나와야 되는 칸입니다. 바로 요 카드를 하나 열어볼 수 있는 건데요. 짜자잔, 뭐가 들어있을까요? 뿅. 게임이 끝나기 전에 2배를 지불한다. 그러지 않으면 5배를 잃는다. 아하, 그렇군요. 자, 일단은 돈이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2배를 은행장에게, 은행장도 저죠? <laughs> 은행장인 저에게 지불을 하겠습니다. 자, 바로 탈출해서 두 칸 갑니다. 물음표 카드네요. 물음표 카드는 바로 요건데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뾰뾰뿅 찬스! 이런 걸 받아본 적 없는데 정말 독특하네요. 마을 사람들이 선물을 주었는데 자기 스타일이 아니라네요. 아, 2배를 지불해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오, 도도항공. 자, 도도항공에 도착했는데요. 도도항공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도도항공과 도도항공 사이에 어떤 칸에든지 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원래 내 집이 있잖아요. 이렇게 내 땅에 내가 또 방문한 경우, 이럴 때는 자원을 2개씩 가져간다고 합니다. 뾰뿅, 2개 가져간다. 이제 출발점을 돌게 되잖아요. 그러면 너굴 상점을 한번 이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요 주사위를 한번 던져서 여기서 나오는 자원 하나를 팔 수가 있고, 그거를 판 돈으로 이제 여기에 있는 가구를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한번 던져볼게요. 뿅. 아, 사과! 이 친구는 이 카드를 가지고 있었죠. 너굴 상점에서 자원을 판매할 때 3배를 추가로 받는다. 아, 2개 있다. 사과가 2개가 있네요. 4벨, 6벨. 여기에다가 이제 3배를 추가로 해서 13배를 받을 수가 있는 거겠죠. 은행장 모야가 이 친구한테 이렇게 주면은 이 친구는 부자가 된 거죠. 가구를 하나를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가구를 구입할 수 있을지 한번 볼까요? 뾰뾰뿅 짠! 25벨짜리 제일 비싼 게 나왔네요. 오, 게임 끝날 때 같이 50마일짜리 굉장히 좋은 건데, 아이고 19벨밖에 없어요. 너무 안타깝다. 이렇게 되면은 이거 못 사겠네요. 쯔쯔쯔. 이런 식으로 한 플레이어가 이 장식 가구를 7개를 사고, 한 플레이어가 먼저 이거 7개를 갖게 되고, 다른 플레이어가 모두 이 출발점으로 돌아왔을 때 게임은 끝이 나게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렇게 각자 장식을 몇 개를 얻었는지를 보고 그 장식 밑에 써있는 이 마일 있죠. 이 숫자를 합쳐가지고 제일 높은 숫자를 가지고 있는 친구가 1등을 하는 그런 조금 복잡한 게임이에요. 아셨죠? 그래도 초등학교 한 3, 4학년 정도부터는 이해하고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게임 수준이 아닌가 싶고, 친구, 가족 이렇게 같이 게임을 하면 참 즐겁게 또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어렵거나 아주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약간 이 내용을 좀 이해하고 진행을 도와줄 수 있는 누군가가 있다면, 어른이 있다면 또 어린 친구들도 같이 즐겁게 재밌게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저 혼자 놀아본 우리 모노폴리 스놉진 모드로 한번 플레이를 해봤답니다. <laughs>